mBlock 설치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Xrobo를 검색해주세요. Xrobo 홈페이지를 클릭해주세요. Xrobo 홈페이지 고객 지원 메뉴에서 다운로드 센터를 클릭해주세요. 코딩 프로그램 mBlock에서 다운로드를 클릭해주세요. mBlock 다운로드 홈페이지 창이 뜨면 다운로드 윈도우를 클릭해주세요. 오른쪽 상단 mBlock 설치 파일을 클릭하여 설치해주세요. mBlock 설치 완료 창이 뜨면 마침을 클릭합니다. mBlock이 자동 실행되면서 드라이브 설치 창이 뜨면 Install을 클릭하여 설치해주세요. Install을 한 번 더 클릭하여 설치해주세요. 드라이브 설치가 완료되면 창을 닫습니다. Xrobo 장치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장치 탭에서 불필요한 장치는 삭제합니다. 장치 탭에서 더하기 버튼을 클릭해서 Xrobo 장치를 추가합니다. 장치 라이브러리에서 Xrobo를 검색합니다. Xrobo 장치를 찾아 설치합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별 모양을 클릭하여 주로 사용되는 장치로 설정합니다. 코딩을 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습니다.